그 다음에 이제 그 핵 문제입니다. 이제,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북한과 관련된 부분인데, 아, 어, 부시 대통령은 은근한 무시, 아, 오바마 대통령은 전략적 인내. 이 결국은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죠. 어, 표현만 다른 거지. 미국도 보면 우리나라랑 비슷한 건데, 어, 대통령, 전임 대통령이 쓴 용어는 안 씁니다. 그러니까 용어는 다른 걸 쓰는데 내용은 같습니다. 결국 아무것도 안 하겠다 이런 얘기고, 아, 그러다 보니까 북한이 계속해서 핵무기를 개발하고 마침내 이천십칠 년도에 이천십칠 년 칠월 달에, 어, 칠월 사일과 칠월 이십팔일 두 차례, 칠월 이십구일이죠. 두 차례 걸쳐서, 어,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사형을 시험 발사 성공을 합니다. 그러자 나중에 보고를 받은 트럼프 대통령이 분노하면서, 어, 북한에 대한 군사행동도 불사하겠다라고 하는 이른바 화염과 분노, 군사행동의 장전이 완료됐다라고 협박을 합니다. 그러자 북한이 잘 아시다시피 화성 십오형, 어, 사거리 삼천오백 킬로미터짜리를 가지고, 어, 미국의, 어, 서태평양 전진기지가 있는 괌을 포위 공격하겠다고 협박을 합니다. 그러자 이제 당시에 뭐 여기 지금 주제가 아니어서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별 열여섯 개가 한국에 날라와 가지고 당시에 주한미 사령관, 그다음에 전략사령관, 그다음에 유에, 그 뭐야, 그 당시 인태사령관 등등해서 그것만 해도 별 열두 개죠. 거기다가 또 이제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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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미, 미사일 방위 사령관 뭐 해가지고 별 세 개짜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이제 별 열여섯 개가 모이고 우리나라 또 그, 그 당시 이제, 어, 김병주 유엔 부사령관이 별 넷이었는데 그래서 어쨌든 별 스무 개가 모여가지고 경고를 합니다. 북한이 만약에, 어, 괌 주변에다가 쏘기만 하면 가만 안 두겠다고 협박을 하는데 북한이 그러자 그냥 꼬리를 살짝 내립니다. 그러다가 바로, 어, 한 며칠 뒤에 구월 삼일 날 수소폭탄 실험을 하죠. 그리고 마침내 십일월 이십구일 날 화성 십오형, 화성 십사형보다 하나 더, 더 개량된 화성 십오형을 시험 발사하면서 성공을 합니다. 그러면서 저 방, 여기 나온 뭐 저분 아시죠? 리춘희라고 굉장히 이제 유명한 분인데, 이 리춘희가 이제 국가 핵무력 완성을, 어, 북한 정부 성명을 발표합니다. 대독하고 있는, 예, 장면입니다. 그래서 리춘희 여사가 이제, 어, 북한 핵무력 완성이라는 발표를 하고, 여기서 이제, 어, 북한이, 어, 이런 이제 그 이후에 태도 변화를 보이기 시작하고, 이걸 감지한 미국이 이제 대화를 모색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바로 아시다시피 이천십팔 년도에 한반도의 대화 분위기가 만들어진 겁니다. 아, 하지만, 아, 바이든 정부 들어와 가지고, 아, 북한이 계속 핵 확, 에, 에, 핵을 개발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확장 억제력 강화를 통해서 대화를 추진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원래는 사실은 이제 그, 어, 그 여러 가지 이제 시나리오 하에서 비핵 협상을 준비하고 있었던 한 팀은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결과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윤석열 정부가 등장하면서 어, 동맹 중시 정책에 따라서 실제로는 어, 북한에 대한 억제력 강화 쪽으로 어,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삼 년도에 워싱턴 선언 등등을 이제 발표를 했죠. 아, 여기 보면은 이제, 어, 그동안에는 한반도 비핵화는 말을 썼습니다. 이천오 년도 북미 제네바 기본 합의 때도 한반도 비핵화로 써 있고, 구일 공동성명, 어, 한미 에스씨엠, 그 다음에 육일이 북미 정상성명에서도 써 있고, 그 다음에 문재인 정부와 바이든 행정부 간의 어, 마지막 정상회담에서도 한반도 비핵화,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첫 등장하자마자 한미 정상회담 때도 한반도 비핵화입니다. 제가 이것들을 다 확인한 겁니다. 제가 그냥 쓴 건 아니고 일일이 다 원문 확인해가지고, 어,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처음으로, 어, 북한 비핵화라는 말을 쓴 것은 윤석열 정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달에 인도태평양 전략 보고서 보면 북한 비핵화라는 말을 쓰고, 어, 작년에 이제 캠프 데이비드 삼 국 공동성명에서 비핵화, 북한 비핵화, 그리고 작년에 있었던 한미 에스씨엠에서도 북한 비핵화로 바뀝니다. 근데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뭐 북한 비핵화든 한반도 비핵화든 그건 뭐, 뭐 자기네 이념적인 부분 때문에 색칠하는 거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중요한 부분은, 어, 이번에 이제 미국 민주당과 공화당의 정강정책에서 비핵화 용어가 삭제됐다는 점입니다. 작년만 해도, 아, 이천이십 년만 해도 한반도 비핵화는 장기 목표라고 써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 공화당에서는 씨브이아이디라는 말이 들어가 있었죠. 아, 그러나 금년도, 어, 미국 공화당과 민주당 정강정책에서는 약속을 하듯이 둘 다 빠져버렸습니다. 이거는 그것만이 아닙니다. 요번에 에스씨엠, 한미 에스씨엠이, 어, 열렸는데, 아, 그렇게 대북 강경책을 펴던 윤석열 정부조차도 결국은 이제 요번에 보면은, 아, 한반도 비핵화란 말, 북한 비핵화도 좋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결국은 넣지 못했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북한의 완전 비핵화라는 말을 에스씨엠 성명에 넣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번에 보면은 북한의 핵 개발을 단념시키고 지연시키는 노력을 한다라고 해서, 어, 사실상 그 아주 초강경파인, 어, 김용현 국방장관이, 어, 그 미국 가가지고, 어, 한미 국방장관 회담에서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노력을 했는데 미국 것까지 안 받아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한반도 비핵화, 북한 비핵화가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 굉장히 이제 뭐 변화의 조짐을 이제 암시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 기 행정부의 대북 정책은, 어, 트럼프 정부의 정책은 관리보다는 핵군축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우리가, 아, 이게 제 책에 들어가 있, 원문이 다 들어가 있는데, 아, 제 책이라고 하면 한반도 비핵화 리포트라는 책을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썼습니다. 그 당시 이제 십팔 년, 십구 년 상황을 쭉 정리한 부분인데, 여기 보면은 잠정 합의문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복스뉴스라는 데서 소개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우리가 보통 종전선언으로 알려져 있는 평화선언에 서명하기로 했고, 아, 미군 유해 송환, 상호 연락사무소, 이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 이 부분이에요. 영변 핵시설을 물질 생산을 중진하, 중단하고 여기에 상응해서 유엔 제재 조치 일부를 해제한다. 그리고 한국과의 공동 경제개혁을 추진한다. 이렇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어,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을 재개할 경우, 어, 군축 협상이 될 수밖에 없고, 이른바 당시에 이제 그 야당에서, 어, 국힘당 쪽에서는 스몰 딜이라고 비난했고, 어, 당시에 이제 정의용, 어, 안보실장은, 어, good enough deal이다. 아, 충분히 아주 합리적인 딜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미 그 당시에는 프레임, 프레임 전쟁에서 졌죠. 그러니까 스몰 딜이라고 하는 순간, 아, 그 뭐야, 문재인 정부나 당시에 그 트럼프 행정부 너무 양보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이미지가 줬는데, 그래서 나중에 뒤늦게 이제 good enough deal이라는 말을 썼지만 그 말 자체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 결국 이제 결과적으로 이제 결렬됐습니다. 여기 보면은 영변, 이건 이제 제가 이제, 어, 비슷한 얘기는 다 했는데, 요번에는 이제, 아, 제가 사실은 이제, 어, 어떤 정보 통해서 들은 얘기입니다. 영변 완전, 영변 시설을 완전히 폐기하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전량 폐기한다면, 아, 이 정도로 해서, 어, 북한과 협상하겠다는 게 이제 트럼프 정부의 입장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북 제재의 부분 완화, 그다음에 주한미군 일부 감축은 아까 말씀드렸죠. 규모에 대해서는 현재 국방수권법에 따른 이만, 아, 육천오백 명 정도 될지 아니면, 어, 국방수권법을 추가로 개정해서 더 할지 요거는 이제 협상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다음에 대규모 한미 군사연습을 중단할 가능성이 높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자력, 아, 워싱턴에 나와 있는 핵 전략 자산의 정례적 방한을 중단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그다음에 북미 연락사무소의 상호 설치, 이런 부분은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실제로, 어, 북한도 평양에 워싱턴 연락사무소 대사관을 할 수 있는 자리를 물색했었고, 어, 워싱턴에도 평양 연락사무소, 나중에 이제 대사관으로 할 수 있는 부지가 이미 제네바 합의 때 물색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이제 북한이 거부해서, 어, 안 됐지만, 어, 충분히 이제 여러 가지 준비는 어렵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문제는 아무리 트럼프 대통령이 하겠다고 해도 북한의 태도가 관건이라는 거죠. 아, 북한 입장에서 본다면, 어, 하노이 회담 때 결렬되면서 굉장히 이제 크게 기어가지고, 어, 정면 돌파전, 그리고 어차피 미국은 해보니까, 어, 제재를 풀어줄 생각이 없으니까 장기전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게 북한의 입장이고, 어, 요번에 이제 옆에 나와 있는 시월 삼십일일 날, 어, 신형 화성포 십구 형, 아까 이천십칠 년도에는 십사 형, 십오 형인데 벌써 십구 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김정은이 얘기한 게 핵무력 강화 노선을 그 어떤 경우에도 절대로 바꾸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고, 아, 이런 이제, 어, 입장을 밝힌 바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제가 예측할 수는 없습니다. 아, 아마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북한 김정은 입장에서 본다면 어느 정도 호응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조심스러운 관측이에요.
아, 그러면 과연 그러면 트럼프, 트럼프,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이 기를 맞아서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우선 대외 정책을 대전환해야 된다. 그리고 외교안보 라인을 전면 쇄신해야 된다. 왜냐하면 지금 그 윤석열 정부가 내건 기치는 가치 외교입니다. 이념 외교. 그리고 이에 따른 진영 외교입니다. 그러나 지금 트럼프 정부는 전면적으로 국익을 중시하는, 그다음에 동맹 관계에서도 어, 뭐 경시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거래적인 어, 동맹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 우리가 뭐, 아, 이제 미국은 우리 친구야. 그래서 우리는 무조건, 어, 북한, 미국한테 하던 대로 하자. 이렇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하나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국익 외교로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윤석열 정부를, 어, 지배하고 있는 외교안보 라인들은 전부 다 이 가치 외교, 진영 외교의 중심에 있던 전사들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전면적으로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외교 라인, 외교 정책도 전면적인 개편이 불가피하다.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아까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꾸벅하고 기자들이 사과했는데 그 뭘 사과하신 겁니까? 그랬더니 뭘 사과했는지도 모르는. 어, 그래서 아, 뭐 일일이 답변할 수 어렵다. 어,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고 나서는 사과한다는 사람이 주저앉아가지고 그냥 의자 앉고 그냥, 어, 뭐 무한 사과 뭐 토론한다고 두 시간 반 되니까 아, 힘드니까 그만둡시다 그러고 이제 어, 자리를 박차고 나갔는데, 실제로 이제 보면은 어, 미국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통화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뭐 특사가 파견된다고 해서, 어, 뭐 그, 그 한마디에 아, 그러니까 한국은 우리 친구야 이렇게 될 트럼프가 아닙니다. 절대로. 어, 북미 직접 대화와 핵군축 협상에 대비한 대북 정책 근본 전환이 필요하다. 만약에 북미 대화가, 어, 이루어진다면 한국이 소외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실제로, 어, 우리가 대표적인 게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 어, 김영삼 정부가 당시 처음에는 이제, 어, 동맹보다 피가 진하다고 했다가 나중에 북한이 핵 개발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노발대발하면서 북한과의 모든 관계를 단절해버립니다. 김영삼 정부가. 그러다가 북한 핵 문제가 불거지니까 결과적으로 미국 협상에 들어갔고, 어, 당시에 이제 강석주하고, 어, 미국이 이제 그 누구죠? 어, 갑자기 생각나요. 어떤 협상을 시작을 해가지고, 어, 제네바 합의를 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 북미 고위급 협상에서 한국 정부는 아무런 역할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북미, 아, 한미 관계가, 아, 남북 관계가 단절되어 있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어, 제네바 북미 합의에서 사십육억 달러를 들여가지고 경수로 두 기를 지어주기로 했는데, 이 가운데서 한국이 삼십억 달러, 일본이 십억 달러, 어, 육억 달러로 유럽연합이 나눠서 내고 미국은 매년 중유 오십만 톤을 제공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무 발언권이 없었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아, 윤석열 정부가 대북 정책 전환하지 않는다면 과거 김, 김영삼 정부가 아, 제네바 협상 과정에서 소외됐던 것 같은 것을 재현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실제로 요번에 이제 그 어제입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은 대선 후보 수락 연설에서 재선 시 김정은과의 정상회담을 통해 북핵 협상을 다시 추진할 의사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아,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바로 어제 한 얘기이기 때문에 실제로 어, 트럼프 입장에서 본다면은 어, 지금 중국 문제에 집중하기 위해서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잠정 해결을 모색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북미 핵 군축 협상이 이루어진다면 워싱턴 선언의 개정 내지 폐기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벌써부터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트럼프가 되면은 어, 이게 다시 핵무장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아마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자체 핵무장을 하게 되면은 제가 그 앞에 강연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엔피티를 탈퇴하게 되고 엔피티를 탈퇴하게 되면 북한과 똑같이 유엔 안보리 제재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트럼프 행정부가 본격화되면은 자체 핵무장론이 목소리를 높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 보면 어, 적어도 어, 윤석열 정부가 책임 있는 정부라고 한다면 반대 입장을 명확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국제정세의 불확실성에 따른 방위산업을 강화하고 전작권 환수를 어, 촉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자주국방의 기반을 강화해야 된다. 실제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번에는 다섯 배, 이번에는 아홉 배 방위분담금을 요구하는데 그걸 다 들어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어, 그렇게 되고 또 이미 이제 주한미군 감축이 예상이 되는데 이런 불확실성에 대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 자주국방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고 방위산업을 강화하고 전작권 환수를 촉진해야 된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작권은 일, 이, 삼 단계 가운데서 이 단계가 완수되고 삼 단계가 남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단, 아, 만약에 삼 단계만 완전 임무 수행 능력 검증 평가하면 되면은 전작권이 이제 완전 한국에 돌아올 수 있게 되고, 그렇다고 해서 주한미군이 철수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한미 신, 보통 이 미래연합사라고 얘기하는데 미래연합사가 만들어지게 되면 한국군 장성이, 어, 사령관이 되고 미군 장성이 부사령관이 되는 형태로 재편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적어도, 어, 한국의 안보는 한국이 책임지는 이런 형태로 바뀌게 되겠죠. 자, 마지막입니다. 아, 지금 트럼프 정부가, 어, 국익을 중시하는 만큼 우리는 우리대로, 어, 남방 삼각협력을 유지하더라도 북강 삼각과의 관계 복원을 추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조기 종식에 대비해서, 어, 북러 접근에 대한 감정적 대응을 자제하면서 한러 관계 악화 조치를, 어, 막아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북한군의 우크라이나 파병설에 따른 살상 무기 제공 등 과잉 반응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한 몇 달 전에 그 기고를 했었는데, 어, 이거를 이제 입법화해야 된다. 그래서 살상 무기를, 어, 분쟁 국가에 제공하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시행령이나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지금 뭐 국회가 지금 뭐 다른 게 신경 쓰느라고 진작 제가 그 제안한 대로 했었으면은 아예 이런 얘기도 못 꺼낼 텐데, 지금은 이제 어, 현재 여러 가지 법의 시행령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분쟁 국가에 대한 살상무기 제공을 못하게 돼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정부가 살상무기를 제공하기, 제공하려고 안 할 때는 명분으로 활용할 수는 있는데, 정부가 제공하려고 맘먹으면 사실은 다 무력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국회 입법화가 필요하다고 주장한 바가 있는데, 그 다음에 어, 지금 어, 국제정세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미 만들어진 한미일, 한일 안보 협력의 기본 틀은 당분간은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다만 어, 확대 강화는 자제할 필요가 있고요. 유엔사의 인태지역 통합사령부 또는 일본의 유엔 회원국 가입에는 반대해야 된다고 봅니다. 또 한중 관계의 복원을 통해서 아, 북핵 리스크가 장기화되는 데에 따른 한반도 정세 악화를 막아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몇 가지 제안을 제가 해놨습니다. 이상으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고.